학교 지하실 문 열었다가 평행세계 본 썰. 4화. 진실에 가까워지다. PC방에서 마주친 또 다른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나에게 다가왔다. 알바생과 다른 손님들은 마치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것처럼 각자 하던 일을 계속했다. 놀랐지? 그가 말했다. 내 목소리였지만 뭔가 달랐다. 더 자신감 있고 더 차가웠다. 너, 뭐야? 나야. 너의 또 다른 가능성. 그는 PC방 밖으로 나가더니 24시간 카페로 들어갔다. 나도 따라갔다. 신기하게도 카페 직원도 우리를 한 명으로 인식하는 것 같았다. 지하실 문 열었지. 그가 아메리카노를 마시며 말했다. 그 순간부터 벽이 얇아진 거야. 벽. 차원의 벽. 내가 사는 세계와 네가 사는 세계 사이의 벽 말이야. 그의 설명에 따르면 우리는 평행세계의 같은 사람이었다. 원래는 만날 수 없었지만 그 지하실 문이 일종의 통로 역할을 했다는 것이다. 너희 세계에서 나는 소심하고 내성적이지? 고백도 못하고 게임도 못하고 수학 숙제도 못하는. 맞았다. 정확히 내 모습이었다. 우리 세계에서 너는 반대야. 자신감 넘치고 뭐든 잘하지. 하지만 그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문제가 있어. 무슨 문제? 벽이 계속 얇아지고 있어. 이제 우리 둘의 행동이 섞이기 시작했거든. 내가 모르는 사이에 내가 너희 세계에서 활동하고 너도 모르게 우리 세계로 넘어오기도 해. 그제야 모든 게 설명됐다. 편의점에서의 일, 인스타그램 사진, 혜진이에게 보낸 카톡, 수학 숙제. 그럼 어떻게 해야 해? 그가 웃었다. 하지만 그 웃음 뒤에 뭔가 섬뜩한 게 있었다. 한 명만 살아남을 수 있어. 둘 다 존재할 순 없거든. 최후의 선택이 다가왔다.